음, 뚜두, 두, 두, 두. 안 그러면 죽어요. <laughs> 죽긴 싫어서. <laughs> 아! 이거 한국인 아니네. 한국인은 밥심 모름? 아, 이거. 아! 한국인 아니네. 아! 한국인은 밥심입니다. 밥심. 밥맛이 안 나다녀. 기다려봐. 나 바꿔줄게. 그럼. 기다려봐. 자, 나, 나 잠깐만 밖에서 먹을 거 들고 올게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나, 나 거실에서 잠깐 먹을 거 좀 들고 올게. 갑자기 배고파 죽겠다. 뭐야, 어디 스포츠카 어디 어디 어디? 어? 진짜네? 야, 야따성님. 야, 좋은 거 타시네. 잠깐만, 어디가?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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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우와, 우와, 쩐다. <laughs> 우와, 번호표까지 있- 차 번호까지 있네. 우와, 야, 우와, 진짜 까리하다. 와, <laughs> 우와, 쩐다. 잠깐만, 나 사과 줘서 가져온 거 마셔야지. 아, 냉장고 먹을 거 있나 뒤져봤는데 이거밖에 먹을 게 없어요. 아이씨, 아이씨, 짜증나. 아이고야. 뭐요? 뭐 주실 거예요? 먹을 것 좀 주세요. 배고파요. 아이고야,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나 레알로 죽어요. 아이고, 나 죽어요. 빨리, 빨리 뭐, 먹을 것 좀. 나 주, 죽어요. 삼십오 퍼센트라고. 내놔! 내놔! 빨리 내놔!
아, 롯데리아? 아, 롯데리아? 아, 안 먹어. 안 먹어. 롯데리아 안 먹어. 아, 롯데리아 안 먹어. 아, 안 먹어. 아, 아, 갈 거면 그 엄마의 손길이라는 그 햄버거집이 있거든? 거기서 사와. 아, 그 엄마의 손길이라는 그 햄버거집이 있어. 거기가 더 맛있어. 거기서 사와. 아, 이거 뭐야. 아, 씨. 어, 그래. 거기서 사와. 거기 어머님이 그 기가 막히게 요리를 잘해. 어, 거기 사와. 맛있든? 어? 그게 그렇게 맛있어? 맛있어? 아, 그래? 어, 치즈버거. 오우, 야. 야, 이거 쩐다. <laughs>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쩐다. 소다도 있네. 그냥 마셔버려야지. 야, 맛있다, 이거. 어, 맛있어. 어. 나 캐릭터랑 나랑 일심동체. <clears throat> 잠깐만. 근데 왜 안 쓴대? 뭐야, 그거 어디서 났어요? 어? 우와! 오. 뒤에다 다시, 뒤에 더 깔끔한데? 앞에 이거 다 가리키잖음. 이거 뒤에다 합시다, 뒤에. 뒤, 뒤, 뒤. 여기 말고 뒤에. 깔쌈하게 뒤에다가. 왜 안 떼져요? 아, 떼졌네. 음, 번호? 번호를요. 음, 아, 이거, 여가 이거였나? 이거 실제로 있는 건데 기분 나빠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제가 알려줄 거, 제가 그 뭐지? 엄청 옛날에 그 뭐지? 인터넷에서 봤던 건데 이거 그, 그 뭐라면 안 돼요, 이거. 그대로 적어요.
이거 옛날에 나 이거 비슷한 거 봤어. 이거. 아, 왜요? 이거 진짜 내가 봤어. 이거 옛, 옛날에 실제로 빨리요. 이거 비슷한 거 봤어. 저거 사, 사가 아까운데 이거 한글이 뭐는지 모르는데. 어, 깔끔해. 아, 진짜 해도 돼요? 안 돼, 안 돼. 나, 나 큰일 나. 욕하면 안 돼. <clears throat> 내가, 내가 귀찮아져. 이 차에다가 뭐요? 주인 이름까지 적어야 돼요. 그냥 닉네임 씁시다. 깔쌈하게. 닉네임 씁시다. 어, 뭐야. 아, 이렇게까지 되네? 이야. 개인차 대략 얼마예요? 개인차 어떻게 뽑아요? 개인차? 까먹어가지고. 뭐였지? 개인차 어떻게 뽑아요? 천사백 원? 천사백 원 정도? 기다려봐. 이거 아닌데? 이거 부금 뭐였지 이거? 기다려봐. 나 스푼 부금 좀 틀려. 아, 이거 틀면 저작권 걸리는데 근데. 냅둬야겠다 그냥. 부금 틀라 했는데 저작권 걸려서 못 틀겠다. 아씨, 딴 거 틀고 싶어. 뭐예요 이거? 물탱크? 물탱크? 물탱크 쓰는데 얘가 왜 필요? 아, 물탱크 이거 필요 있나? 필요 있나? <clears throat> 음. 이제 뭐하지? 할 거 없다. 오, 빠이빠이. 음, 뭐야? 선물? 뭐? 뭐? 뭐 줄 거야? 이거 드세요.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어요. <laughs> 드세요 그냥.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볼게요. 잠깐만. 어, 나 이거보다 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르나?
음, 급이 다르네. 야, 뭐야 이거. 우와. 아씨, 뭐야 이거. 급이 다르네. 우와. 근데 내가 이거 안 찰라 했는데 이거 스킨 사라져서. 어! 없어졌어! 아, 잠깐만. 내 거 아이템 없어졌어. 아! 어, 이거 엄청 귀한 건데! 아, 어, 어, 가-, 감사합니다. 근데, 아, <laughs> 아, 아이템 사라졌다. <laughs> 아, 제가 지금 방금 전까지 그 가방이랑 꼈던 게 뭐냐면, 어, thank you. 근데 이게 더 편해요. 그 방금 전까지 제가 그 뭐지? 앨리스팩 쓰기 전까지 이거 서버에 이제 아예 없는 아이템은 있거든요? 제가 그거 쓰고 있었는데 사라지네 이거. <laughs> 어, 있으면 이제 사라지네. 어, 이제 한 개 남았다. 희귀템. <laughs> 님도 없어요. 지금 저한테 님도 없는 거 있어요. 님한테도 없는 거 있어요. 진짜예요. <laughs> 이거 엄청 옛날에 넵튠님한테 받은 거라서 여기 있는 서버, 이 서버에 있는 사람도 없을걸. 아무도? 아무도 안 가지고 있을걸요 이거? 다만 이제 <laughs> 이 서버에서 그 아이템이 사라져가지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벗으면 없어져요. 근데 방금 전에 앨리스 팩을 써가지고 <laughs> 일단 두 개 중에 한 개가 없어졌습니다. 일단 어, 이제 목숨은 한 개 남았다. 으아, 아직 한 개가 남았어요 그래도. 아, 이거 엄청 귀한 겁니다 진짜로. 뭐야 이거. 뭐야. 발전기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있구나. 아, 역시 그냥, 야, 야, 아주 그냥. 야, 오, 초록색 쩐다. 안 주시네. 뭐지? 이상하다. 초, 초록색이면 다, 다 채울 텐데. 이상, 이상하네. 아닌가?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아, 아니구나. <clears throat> 야, 근데 진짜 깔쌈하다. <laughs> 차 꾸미는데 팔백 원 썼대. <laughs> 야. 아, 원래 튜닝의 세계란 게, 어? 비싼 거예요. 엄청 비싼 거예요. 어? 튜닝이 엄청 비싼 겁니다. 어, 맞다. 아, 님들도 지금 나침반 써지죠? 머리 위에 나침반 써지죠? 아, 이거 패치된 거네. 아.
넵튠님이랑 지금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얘기가 지금 안 계신가 보네. <laughs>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안 계시네. 아이, 딱히 뭐 할 말은 그리 많지. 아, 이거 나이트 비전, 이거 내가 알기로 검은색으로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맞잖아. 아, 이거 뭐 이런 걸 주고 계셔. 이거 별로, 별론데 이거. 그래도 뭐 주신 거니까 여기 제일 안전한 우리 맨 아래, 어, 우리 맨 아래 창고 쪽에 보관해 둡시다. 횟집으로 갑시다. 횟집. 아, 아직 다 안 먹어서. <laughs> 아, 살이 들렸어. 씨발. <coughs> 어씨. 아이씨, 살이 들렸죠. 아, 야, 저분 이분 저분 따스해 보인다. 빠이빠이. 야, 스포츠카. 야, 들이박으면 견적 좀 나오겠지? 야, 서리박! 우와, 쩐다. 야, 괜찮아요. 차 있는 게 어디예요? 난 없는데. 아휴. 야, 현실에도 없는 거 게임에도 없네. 잠깐만, 나 학생이구나. 아, 뭐 어때? 야. <clears throat> 횟집 간다고 근데? 메스카오 가나? 메스카오? 메스카오? 아, 심심하다. 야, 운전 솜씨. 아, 칭찬하자마자 나가버리면 어떡해요. 아, 아이, 곤란해. 로드킬 하셨네. 하셨네. 도로 위에 고기가 있네. <laughs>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laughs> 로드킬을 그냥. 이야, 대단하십니다. 아, 말할 때마다 알트 눌러야 돼가지고 박수 칠 수가 없네. 와. <clears throat> 갑시다, 횟집. 갑자기 나 진짜 배고프다. 짜장면 먹고 싶다. 아, 씨, 방송 중이면은 씨, 시청자분들한테 씨, 짜장 주변에 짜장면 집 번호 좀 알려달라고 할 것 같은데. 아, 짜장면 먹고 싶다.
잠깐만, 한 그릇 시킬 정도의 돈은 있는데. 치킨은 또 어제 먹었단 말이에요. 어? 아, 이게 좀 많이 아쉬워요. 방송이 아니면은 아쉬운 게 혼자서 떠들어야 돼. 진짜 생각을 안 해서. 아, 저 스케줄 별 상관없거든요. 야, 뭐요. 방금 전에 뭡니까 이거. <laughs> 잘 있어요. 안녕. <laughs> 눈사람, 눈사람 로봇. 아, 솔직히 얘기했죠. 신지가 아, 이거 방금 전에 이거 문 밖에서 아이스크림 얻어먹고 물어보길래 진짜 스타일 아이스크림. 뭐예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쩐다. 아, 후불이에요, 선불이에요? 아, 선, 선불할게요. 내가, 야, 쩐다. 뭐야, 사장님 튀었어. 뭐야, 사장님 도망가셨어. 뭐야. 사장님 어디 가셨어? 어씨, 갇혔다. 어씨. 야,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 우리 감금했어. 뭐요? 아, 아니, 아니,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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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아유, 사장님. 아, 사장님 놀랬잖아요. 에, 다른 분이시네? 아, 전직 요리사신가? 뭐지? 사장님 스폰지밥이에요? 어쩐지 해산물 가져오더라. 뭐지? 친구들 그렇게 잡아도 돼요? 존나. 님 뭐 먹을 거예요, 근데? 바나나. <laughs> 사장님, 저 선불로 주문할게요. 저 소주 두 잔이랑요. 예, 소주 두 잔이랑 예, 스테이크 두 개요.
감자튀김이요? 오케이, 감자튀김도 두 개. 얼마예요? 아, 감금 당한 줄 알았네, 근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제가 살게요, 제가 살게요. 저희 그 정도 돈이 있어요. 얼마예요? 사백구십 원. 야, 기다려봐요. 근데 이거, 이거 맞을라나? 됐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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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져와요. 아, 대한민국은 빨리빨리 모릅니까? 아, 맛있게. 크, 사장님 뭘 좀 하시네. 크. 아, 원래 이런 데 들어오면은, 어? 어씨, 렉 걸려. <laughs> 뭔 노래가 좋을라나. 이게 낫겠다. 야, 사장님. 아, 아, 오늘 마시고 취합시다. 아, 씨, 기분도 꿀꿀한데, 씨. 아이, 소고기? <laughs> 아, 아, 주세요. 아, 미디움? 크, 사장님 뭘 좀 아시네. 근데 나 웬돌, 웬돌, 왜돌, 아이씨. 뭐야, 이거. 어, 저 프라이 안 시켰는데요? <laughs> 그냥 먹어. <laughs> 야, 오져 불었다. 야, 사장님 대단하시네. 크, 사장님. 야, 소주. 크. 선생님, 저, 사장님, 이거 소주가 아니라 그 오공 본드 같은데요? <laughs> 이거 오공 본드 같은데. 이거 그, 아, 소주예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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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저 가져갔어요, 이거 가져가세요. 아, <laughs> 러시아라서? 야, 아, 비싼 술밖에 없어요? 크, 보드카. 크, 보드카, 보드카. 아, 내가 이거에 딱 알맞는 노래를 알고 있지. 기다려봐요. 내가 보드카 이거 노래 알아. <laughs> 뭐, 보드카 있어, 보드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내가 이거 유튜브에서, 어? 이 노래 알아. 어딨냐? 아, 이 노래 틀면 근데 걸릴 것 같은데. 야, 기다려봐. 나 노래 잠깐만 끄고. 아! 마셔버리기! 야, 노래 틀어버려! 야! 뭐야, 일 인치? 똑같은데요? 똑같잖아요. 뭐예요, 이거? 뭐야, 나 저작권 이거 걸릴.
어, 뭐야, 나 이거 걸릴, 이거, 씨. 아, 걸려도 그냥, 씨, 그냥 저작권 놀리자 하지 했는데, 뭐야, 이거. 아, 경험치 올려서 그런 거예요, 이거? 어이, 뭐, 그러면 뭐. 아, 내가 이 정도는 안 취해. 아, 취하고 싶으면 뭐 어떡해요, 그럼. <clears throat> 이거 깎어? 이거 깎고. 오, 오, 맛있다. 그러게요. 아, 근데 이 정도 술은 안 통하지. 아, 나 이미 한 개 받았는데? 겜자튀김, 오케이. 아싸, 공짜로 하나 다 먹었대? <laughs> 야, 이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내일 봬요. 되면 뵙겠네요. 안녕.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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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그럼 나가기 전에 부탁 한 개만 들어줘요. 아, 빨리요. 유튜브 들어가서 원화 검색하고 구독 눌러줘. 원화 유튜브라고 있을 거야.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안녕. 갔네. 나도 유튜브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우리 친구 바나나인가 진짜? 아, 스팀 프로필이 있어요? 기다려봐, 나 한번 볼래. 녹화 중이라서 안 보이시나봐요. 사장님, 그 잘 먹었습니다. 아이, 맛있네. 야, 실제로 먹고 싶다. 사장님, 그 문 좀 열어주실래요? <laughs> 나갈 수가 없거든요. 저, 사장님, 사, 사장님, 나갈 수가 없는데요. 사장님, 잠깐만요. <laughs> 사장님, 이 사장님 뭐야? 와, 뭐야. 이걸 또다시 갇혀. 오, 렉 걸린다! 야, 씨! 우와!
튕기다니. 오, 야, 뭐야, 서버가 튕겼니? 잠깐만, 잠깐만, 나 서버 튕겼는데? 서버가 꺼졌는데? 뭐야? 잠깐만, 잠깐만, 서버가 꺼졌는데요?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데? 아, 잠깐만, 나 이게 서버가 문제 있네. 뭐야, 이거? 아닌가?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어, 뭐야, 네트니 서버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안 보이는 거 보아 하니. 내려가면 이거 영어밖에 없어요. 한글 없습니다. 이거 위쪽에 한글 있어요. 근데도 안 보이는 거 보아 하니. 이거 네트니 서버가 없어졌는데? 이거 히스토리에서 안 보인다는 건 이거 서버가 사라졌다 아니구나. 뭐야, 리부트 했나 보네. 뭐야? 뭐지? 그럼 잠깐만 녹화 좀 끊었다가 올게요. 나 슈팅스타 좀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